내가 없는 분.
음, 채윤아.
응, 나 이제 들어갈게.
아니야, 우리 집에서 하루만 자고 가.
어, 어, 괜찮은데.
괜찮아, 우리 집에서 자고 가자.
음, 알겠어.
잠시 기다려봐.
음, 음, 나는 티비나 보고 있어야지.
밥할게.
이차.
음, 뚝딱, 뚝딱, 뚝, 뚝딱. 부글부글, 보글보글.
하, 진짜 재밌다. 어, 드럼 와서.
완성! 일로 와.
어? 벌써? 벌써 다 했어?
응.
응. 우와, 맛있겠다.
응, 먹자.
음, 잘, 다 먹었, 잘 먹었어.
냠냠냠냠냠냠냠냠. 응.
친구야, 나 오늘 약속 있어서 어디든 갈게.
음,
가고 올게.
응. 잘 갔다 와. 그럼 마트나 가볼까나. 어디 보자. 알바하러 가야지. 룰루룰루루. 음, 어, 안녕?
어?
어디가?
나, 나 지금 어디 좀 가야 돼. 아, 여기 아니다.
어딘데? 같이 가자.
그래.
뭐 사러 왔구나.
어?
응? 네. 아.
응. 네, 어서 오세요.
안녕. 아이고야. 아, 무서운 거 진짜 재밌다. 여기 계산이야.
네.
카드 계산으로 할게요.
여기요.
네, 감사합니다.
응. 아, 드디어 끝났다. 불 끄고 가야지 청소나 하고.
음, 유.
너라나라나 으차.
얘는 왜 안 가? 안 갈 거야? 응?
음.
그래, 가지 마. 안 가도 돼. 응?
다 청소했다. 이제 불 끄고 가야지. 문 잠금.
음.
어? 누구세요?
어, 나야. 목이 감기 때문에 목이 좀 쉬었어.
너 근데 왜 머리 색깔이 왜 그래?
아, 염색했어.
너 집에 가, 가서 좋아.
일로 와봐.
응?
일로 와.
응.
근데 혹시 니네 집에서 하룻밤 자도 돼?
어, 안 되는데?
왜?
잠시만. 안 돼.
왜?
있잖아.
응.
나 오늘 엄마가 친구네에서 자, 자면 안 된대.
음, 내가 전화해볼게. 여보세요. 응.
도망가.
자도 된다는데 가자. 음, 재밌겠다. 우리 오늘 파자마 파티하자.
그래.
안녕하세요. 니네 엄마 출장 가셨어?
응.
음, 니네 방은 어디야?
내 방?
응. 응.
내 방. 여기야.
어디? 여기? 우와, 좋다. 혹시 여기서 나 자도 되는 거야?
응.
고마워. 너 운동도 잘하구나.
<laughs> 뭐 잘하기 해.
음, 난 요리하고 있을게.
아, 내가 요리할게.
응, 티비는 없어?
티비 있는데?
아, 있구나. 하하하, 재밌다. 하하.
다 끓였다.
아, 와, 맛있겠다.
잠시만. 어, 어?
왜 안 해? 고마워. 맛있게 먹이니. 잘 먹었어.
응. 자.
이제 불 끄고 잘까?
그래, 내가 불 끌게.
일로 와. 자러 가자.
<clears throat>
어, 어? 지. 응? 채용, 체리야, 뭐해?
어, 니네 벽 고쳐주고 있어.
아, 그래?
응.
너 잠깐 자고 있어봐.
아니야, 괜찮아.
자. 나 좀 일이 있어갖고.
아니야. 아, 알았어.
고장났네, 이게 뭐지? 고장나 있네.
야! 에, 에.
아직, 아직. 일어나. 응? 뭐지? 고쳐야지.
근데 체리가 없었다.
응? 체리가 어딨네.
룰루룰루루. 이야, 오늘 엄마가 없으니까 밤늦게 봐야지. 아, 재밌다. <laughs> 어? 누구지?
어? 너 머리 염색했다며.
누구세요? 무슨 소리야. 나 원래 이 머리고, 근데.
어? 너 내 집에 자고 있는 거 아니었어?
무슨 소리야. 나 네 집에 안 가.
하룻밤 자고 가자.
어, 내 집에? 그래. 근데 무슨 일이야? 나한테 다 말해.
있잖아.
응, 응, 응.
얘가 도끼를 들고 <laughs> 이렇게 신나게 웃었어.
그렇구나. 무서웠겠다.
안 무서웠어.
왜?
아, 얘는 포 재면 있나봐.
음, 근데 내가 진짜로 그거 같아?
응. 응.
살아있는 거 같아?
아니?
그럼?
음. 살아있을 것 같아. 살아있어.
그럼. 그리고 얼마 뒤. 다녀왔습니다. 휴. 어, 오늘 진짜 힘들었어. 응, 학교 가야지.
학교 갈 시간이네. 아! 얼마나 돌아다닌 거야. 난 걸어가. 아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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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걸어가는 중.
아, 재밌었다.
아차. 응.
아, 다 왔다. 책을 꺼내야지. <coughs>
좋은 아침, 얘들아.
엄마가, 엄마는 어떤 거는 이렇게 많이 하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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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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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녕, 채윤아.
어, 안녕.
내 자리 여기였지? 근데 어제 왜 통화 안 했어?
아, 통화? 아, 미안. 내가 좀 잠이 안 와갖고.
아,
어? 아, 아니야?
음,
어, 나도 잘 모르겠어.
뭐가 혼자 말해?
어, 어,
아, 그렇구나. 아, 쉬는 시간이다.
어, 어? 음, 너 왜 날 왜 죽이라고 했어?
무슨 소리야. 내가 널 왜 죽여, 친, 친한데.
아, 그래? 아, 채뽕. 보는 중.
학교 끝나. 아, 재밌었다.
얘는 계속 채뽕. 응, 어떡하지?
친구야, <clears throat> 우리 같이 갈래?
응, 같이?
응.
그래.
걸어가자.
응.
잠시만, 저, 여기 가만히 있어봐. 내려봐. 잠시만 기다려봐. 내가 너한테 선물 줄게. 삐! 팡! 아니.
등교하는 중. 아, 진짜 오늘 선생님한테 혼났네. <gasps> 채윤아! 채윤아! 일이구, 일, 일이구에 신고해. 네, 여보세요? 여기 지금 <clears throat> 사고 났어요. 학교 앞 도로요.
지유야! 지유야!
야.
백만 원 넘겠는데?
한 번에 육만 얼마지? 응?
갑니다.
만 천 원인데.
진짜?
아, 오만 사천 원짜리가 있는 거 일 구, 이 구, 삼 구 삼 인데 일 구 삼은 이천, 오만 사천 원 다 주는 거네.
성민주, 여기 와봐. 네 핸드폰 들고 와. 가지고 와. 너 누나 전화 왜 네가 받아서 얘기를 해? 누나 친구인데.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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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오빠 아버지가 혼자
그렇게 나와서.
누가 전화했어?
나와서. B. 체리. 저기요, 의사 선생님 어떻게 됐어요? 와, 채윤은 사망되었습니다. <laughs> 그렇게 채윤은 사망되었다. 근데 이상하게 그 채윤이 사고난 도로에서 채윤이랑 똑같은 귀신이 나온다는 소문이 나, 나왔다. 끝.
이거 계약금 받으면.